한 말씀 해주세요.
예, 할렐루야. 눈이 눈이 이렇게 하얗게 내립니다. 동심의 세계로 돌아갑니다. 그런데 이 많은 눈은 치워야 됩니다.
<laughs> 치워.
눈 치우는 거이 즐겁습니다. 아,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펄펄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펄펄
아니 왜 그렇게 치워? 차례대로 해야지.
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안녕하세요. 인생길TV. 예, 반갑습니다. 정말 여기 양주인데 제가 전원을 엄청 좋아했어요. 그래서 서울에 집 팔고 여기에서 전원주택을 지어갖고 이렇게 사는데, 아, 너무나 이 전원주택이 아름답습니다. 전원주택에서 살 때 주의해야 될 점, 첫째, 놀려고 하면 안 된다. 전원주택에 오니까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일이 즐겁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일을, 이 일이 즐거운 사람들은 전원주택에 오시고, 에, 가을에는 단풍, 여름에는 저 풀 매고, 겨울에는 눈 치우고, 봄에는 그 꽃도 심고 상추도 심고 여러 가지 심어서 또 제일 먼저 따먹는 음식이 있다면 민들레가 제일 먼저 나와서 아주 노란 꽃을 피운 것 같고, 그 다음에 냉이, 그 다음에 두릅, 또 표고버섯, 또 취나물, 곰치. 아, 이 맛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이 전원으로 오신 것이 좋을, 좋을 것 같고, 젊은이들은 서울서 열심히 사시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됐습니까?
네, 눈 한번 치워주세요.
나 열심히 눈 치우겠습니다.
네.
한번 눈 치운 것 한번 보세요. 아야! 눈 치운 것 보세요. 아야!
예. 오케이요. 에이야. 아이고, 눈 치우기가 아깝다. 그냥 놔두자. 이, 이, 이대로는. 예?
예.
이대로 놔둬.